자속, 주자속은 일로. 그래서 주자속하고 같으면 밀도가 커지고 주자속하고 다르면 빼져서 작아지고 커지고 작아지고. 그래서 힘이 큰 쪽에서 작은 쪽으로 이렇게 돌게 되는 거겠죠. 그래서 이렇게 돌게 되더라. 자, 이 힘이요, 우리가 어떻게 배웠냐면 이론 시간에 전자력이라는 힘으로 배우셨을 거예요. 기억이 나실지 모르겠어요. 그래서 F는 어떻게 배웠냐면 I, B, L, sin 세타다 이렇게 배우셨던 게 있어요. 기억나세요 혹시? 그래서 전류가 크면 클수록, 주자속의 밀도가 크면 클수록, 도체 길이가 길면 길수록 이 힘이 커지더라 라고 했었어요. 그래서 이 힘 때문에 얘들이 도는 거야. 그래서 전동기는 전류에 의해서 회전이 생기는 그런 기기다. 다시 한번 그것만 기억하시고 넘어가시면 돼요. 자, 그러면 방금 말씀드렸어요. 전동기에 이 지금 보시면 P예요. P가 의미하는 게 전력이죠. 근데 우리가 이 전력을 출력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 전력을 되게 간단하게 말을 하면은요, 전자제품의 능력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게 곧 출력이 되겠죠. 그래서 제품의 능력인데 여기 보면 O예요. 이거 소문자 O야. 이 소문자는 아웃풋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나오는 전력, 출력 이렇게 보시면 되고, 그 출력값이 어떻게 되냐? 하나는 전기적 출력, 하나는 기계적 출력, 이렇게 두 가지의 출력 형태로 나온다 보시면 되겠죠. 자, 전기적 출력은 요 E가 의미하는 게 뭐라 그랬어요? 역기전력, 그쵸? 왜? 전류가 들어가서 회전력이 생기면 자속이 계속 들어오기 때문에 기전력이 만들어질 수밖에 없더라 그랬어. 그래서 전기자에 항상 역기전력만큼의 전압이 걸려있는 상태, 전기자로 항상 들어가는 전류, 이 둘을 곱한 게 바로 우리는 전기적 출력이다. 그 다음에 이 오메가가 의미하는 게 각 속도예요. 늘 일정한 각의 각속도. 그 다음에 토크, 회전력을 곱한 것과 같다. 자, 이렇게 보시면 이제부터 전동기에서 굉장히 중요한 개념은 딱 두 가지인데요. 일 번, 당연히 뭐겠어요? 회전하니까 회전력이 어떻게 됩니까? 이거 되게 중요한 개념이고, 하나 더, 이제 회전력을 우리가 논했으면은 전동기에서 중요한 개념이 뭐일 것 같아요? 그냥 딱 떠올랐을 때. 초성 퀴즈. 이거 뭘까요? 맞아요. 속도요. 그래서 항상 전동기 별, 그러니까 종류별 속도 특성, 토크 특성에 대해서 얘기하고 넘어갈 겁니다. 그래서 이게 제일 중요하다. 그러면 우리가 생각하는 토크의 개념이 어디서 우리가 이걸 갖고 오는 것이냐? 자, 이거 보세요. 제가 아까 그랬죠. 전기적 출력과 기계적인 출력은 서로 같습니다. 그럼 여기에서 우리가 토크라는 녀석을 빼서 식으로 한번 유도를 해보면요. 토크는 지금 같이 곱해져 있는데 난 토크만 필요하니까 오메가 나눠버리면 없어지죠? 똑같이 나누면 돼요. 그래서 오메가 분의 역기전력 곱하기 전기저 전류가 돼. 지금 현재 이렇게 되죠? 근데 자, 우리 이거 볼까요? 얘를 우리가 이론 시간에는 각주파수라고 배웠어요. 이거 식 어떻게 됐어요? 한 바퀴 돌 때 주파수 이렇게 가는 거죠. 이 파이 F. 그죠? 자, 그럼 이걸 각속도로 바꿔볼까요? 얘도 똑같아. 한 바퀴 돌 때 항상 초당 속도, 이게 각속도예요. 일 초, 그러니까 초당 돌 때 속도 이렇게 보시면 돼요. 그래서 초당 속도가 이렇게 돼요. 근데 우리가 초당 속도 안 쓴다 그랬잖아요. 분당 속도 쓴다 그랬죠. 그래서 얘를 어떻게 바꿀 수 있냐? 이 파인데 저 초당 속도를 분당 속도로 표현하려면 육십으로 나누면 된다 그랬잖아. 어디서? 분당 속도에서. 이게, 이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 공식이 이 오메가가 얘가 들어가요. 육십분의 이 파이 엔 이렇게 가요. 그 다음에 자, 역기전력. 우리가 역기전력이나 기전력이나 전류의 방향이 원래 들어오는 방향을 반대 방향으로 하는 기전력이다 해서 역이지 식이 다르잖아요. 똑같이 생겨. 누구처럼? 이는 육십 에이의 피존만큼 생겨요. 왜냐면 구조는 똑같으니까. 구조는 똑같으니까. 그래서 육십 에이의 피존 여기까지 갔죠. 이게 이 역기전력. 그 다음에 전기저 전류 아이에이가 여기 들어갔습니다. 자, 이제 계산해요. 계산할 때는 안쪽 길이의 곱이 분모로 가고요. 바깥쪽 길이의 곱이 분자로 가게 돼 있습니다. 그 중간에 자, 봐봐요. 육십 없어지죠? 왜? 약분되니까. 이렇게 되잖아요. 그쵸? 그리고 속도 없어지죠? 속도 없어지죠? 약분되니까. 그렇게 해서 나열해 봤더니 이 파이 에이분의 피지 파이 아이에이 요렇게 나오는 거죠. 이렇게요. 자, 그러면 이제 생각을 해. 우리가 전동기를 만들어, 발전기 만들었던 것처럼 극수 중간에 수정할 수 있어요? 우리 마음대로? 안 되잖아요. 철심에다 권선 감아놨는데 그걸 없애거나 덧붙일 수 없겠죠? 그래서 얘는 한 번 결정되면 변할 수가 없어. 도체수도 변할 수 없어. 이는 숫자죠. 파이도 원, 원주율 삼 점 일사 이거 바뀌지 않죠. 그 다음 병렬 회로수도 바뀌지 않아요. 그래서 얘네들은 한 번 만들면 고정값이야. 이런 애들을 우리가 상수 취급해주죠. K. 그 다음에 이 자속. 자속은 뭐예요? 계자에 흐르는 전류만 우리가 어떻게 조절하면 되죠? 전기자 전류도 전류만 조절하면 되는 거잖아요. 얘는 추후 조절이 가능해. 그래서 결론은 자, 토크는 뭐다?
파이 아이에이에 비례하더라. 자, 다시 한번요. 토크는 자속과 전기자 전류에 비례해요. 그럼 내가 회전력을 크게 해주고 싶은 거예요. 그러면 자속을 크게 해주거나, 자속 크게 해준다는 건 계자로 들어가는 전류량을 크게 해주면 되겠죠. 얘를 크게 해주거나 아니면 전기자 전류를 크게 해주거나 이렇게 해주면 된다고요. 그래서 토크는 자속과 전기자 전류하고는 굉장히 친화적인 관계다. 쟤네둘이 커지면 커지고 작아지면 작아진다. 비례 관계다. 이거를 머릿속에 넣어주셔야 돼요. 잘 물어봐요. 관계를 굉장히 좋아해요. 시험 출제자들이. 그래서 무슨 관계냐 막 이렇게 물어본단 말이에요. 비례 관계입니다. 그래서 토크를 우리가 여기서 한번 해봤어요. 전기 출력과 기계적 출력이 같을 때. 자, 한 번만 더 해볼게요. 이번에는요, 출력 자체가, 자, 기계적인 출력이 나올 때를 두고 토크를 한번 뽑아볼게요. 가볼게요. 얘도 토크는 각속도가 필요 없습니다. 그래서 나눠요. 없어지죠. 그래서 이런 식이 완성이 돼요. 각속도분의 출력이다. 자, 각속도는 우리가 이렇게 표현할 수 있다고 아까 봤죠. 육십분의 이 파이 엔. 한 바퀴 돌 때 분당 속도로 나타낸 거지. 초당 속도를 지금 이렇게 나타낸 거예요. 분의 아웃풋, 출력. 자, 그리고 봤더니 얘도 마찬가지예요. P 아웃풋은요, 일분의 P 아웃풋하고 똑같죠. 그래서 안쪽 길이의 곱이 분모로 바깥쪽 길이의 곱이 분자로 간 거예요. 근데 지금 육십 곱하기 출력 이 파이 엔 이렇게 놔뒀죠. 그래놓고 숫자끼리 묶었어요. 이 파이분의 육십. 이거 계산기에 넣고 때리면 구 점 오오가 나옵니다. 그리고 요 회전 속도분의 출력 요거 나오죠. 그래서 토크식이 이게 하나가 완성이 돼요. 이건 이제 계산으로 나온 문제죠. 계산 문제. 이거요. 우리가 배울 게 직류 전동기뿐만 아니라 동기 전동기도 있고 유도 전동기도 있어요. 토크식은 다 똑같아요. 음. 그래서 토크식은 항상 이렇게 여기에서 한번 외우시면 끝납니다. 다른 데서는 두 번 더 하실 필요 없어요. 그래서 저도 언급 안 할 거예요. 그러니까 여기서 보고 넘어가시면 돼요. 자, 다시요. 출력이 곧 기계적 출력이다를 놓고 계산해보니 이렇게 나오더라. 자, 이런 문제도 나와요. 회전력, 토크의 이 단위가 뭡니까? 기본 단위는 뉴튼 미터입니다. 뉴튼 미터예요. 그죠? 이게 일 킬로그램이 몇 뉴턴인 줄 아세요?
구 점 팔이에요. 그러면 우리가 일 뉴턴은 몇 킬로그램이라고 환산할 수 있어요? 구 점 팔분의 일이라고 환산할 수가 있죠. 그쵸? 얘를 일로 만들면 되니까 나누기 구 점 팔, 나누기 구 점 팔 하면 일 뉴턴은 구 점 팔이야. 그래서 이렇게도 나와. 이거 무게로 나타낸 거죠. 킬로그램 미터로도 환산할 수 있어요. 킬로그램, 뉴턴이 킬로그램으로 가면 몇만 나눠주면 돼? 구 점 팔로 나눠주면 돼. 그래서 구 점 오오에다가 구 점 팔을 나눠주면 요게 나와요. 영 점 구칠오라는 음, 수가 나오게 됩니다. 얘는 변함이 없어요. 자, 근데 실제로 시험 문제에서 계산 문제를 줄 텐데 계산 문제에서는 사실 요 단위를 선호해요. 킬로그램 미터로 계산하라는 문제가 나옵니다. 그래서 얘도 꼭 기억하셔야겠죠? 오케이. 난 계산하기 너무 귀찮다 그러면 이제 구 점 오 똑같아요. 구 점 팔로 나누는 구 점 팔을 기억해야 되니까. 어, 이렇게 되더라. 그래서 토크를 우리가 계산할 수도 있고 토크하고 어떤 누가 어떤 관계가 있는지도 볼 수가 있어요. 자, 그럼 여기 식을 잘 봐주세요. 자, 이제부터 약간 틀린 그림 찾기 같은 관찰력을 제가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토크는요, 아까 자속하고요, 전기자 전류에 비례했단 말이에요. 그쵸? 근데 여기서는 다른 관계에 있는 요소를 볼 수가 있어요. 비례하지 않는 애가 있어, 토크에. 누가 지금 토크하고 반비례하고 있어요? N. 그쵸? N이 분모에 있죠. 얘하고 얘는 반비례 관계죠, 지금. 속도가 커지면 커질수록 토크 어떻게 돼요? 감소해요. 자, 이거 엄청 중요한 발견이에요. 자, 토크는 아까 자속과 전기자 전류에 비례한다라고 했으면 이번에 토크는 누구하고 반비례한대요? 회전 속도하고는 반비례한대요. 자, 그럼 여기서 마지막 결론. 자, 그러면 회전 속도는요, 자속이 커진대. 자속이 막 커져. 그러면 회전 속도 어떻게 될까요? 빨라져요? 자속을 내가 막 키워요. 계자 전류를 무진장 갖다 몽땅 갖다 넣어가지고 자속이 엄청 커졌어. 그러면 회전 속도 어떻게 될까요? 전기자 회전 속도. 이걸 생각해야 돼. 이게 시험 문제 단골이에요. 어떻게 될까요? 빨리 생각을 해보세요. 저길 보고. 자속이 커져. 그러면 토크가 어떻게 돼? 커져. 그러면 속도 어떻게 돼? 빨라진다고요? 아따. 토크하고 속도하고 반비례 관계잖아요. 반비례. 얘가 커지면 작아진다니까요? 작아진다고요. 작아져요. 자, 제가 전기자 전류를 이빠이 또 집어넣었어. 그럼 어떻게 돼? 회전 속도.
근데 전기자 전류 막 집어넣었어요. 뭉텅 들어가라. 그러면 어떻게 돼요? 회전 속도는? 이게 상식적으로 접근하시면 안 돼요. 왠지 빨라질 것 같죠? 그쵸? 근데 엄청 느려진다고요. 왜요? 자, 봐봐요. 그냥 간단하게 봐봐. 제가 얘 높여주죠? 얘 증가하죠? 얘 증가하죠? 그럼 얘는 어떻게 돼요? 감소한다고요. 이거예요. 우리가 알던 상식하고 좀 달라요. 그쵸? 왠지 그럴 것 같은데? 근데 아니에요. 반대예요. 자, 그럼 이것도 봐봐요. 자, 이렇게 큰 돌이 있어요. 일단 토크하고 회전 속도가, 회전력과 회전 속도가 반비례한다는 것도 좀 이해가 안 되실 수 있어요. 땅에 돌이 있고요. 여기 제가 있습니다. 엄청나게 큰 돌이죠. 제 몸보다 엄청 크잖아요. 제가 얘를 굴리고자 해요. 지금 얘 회전 속도 얼마? 영이죠. 그죠? 제가 줄 힘입니다. 힘이니까 토크죠. 여기서 제가 토크를 몇을 줘야 이 돌이 움직일 수 있어요? 거의 젖먹던 힘까지 밀어야 될 거잖아요. 저한테는 거의 무한대의 힘을 줘야 얘가 움직일 거란 말이에요. 그쵸? 그럼 둘의 관계가 보여요? 그죠? 둘이 완전 반비례죠. 얘 속도가 가장 낮을 때 제일 큰 토크가 필요해요. 자, 반대로 얘가 이제 최고 속도로 돌고 있어요. 빙글빙글 돌아요. 제가 얘를 터치할 필요가 있어요? 없어요. 냅두면 되는 거잖아요. 그럼 저한테서는 힘이 하나도 안 들어가. 언제일 때? 얘 회전 속도가 엄청 빠를 때요. 이렇게 보시면 돼요. 그래서 힘과 속도는 일단 반대 관계예요. 힘이 많이 필요하다? 속도가 느리다는 뜻이에요. 속도가 빠르다? 힘이 별로 안 필요하다는 뜻이야. 이렇게 이해를 하셔야 되고요. 자, 이 힘은 누구한테 달려 있다고요? 바로 자속과 전기자, 전류에 달려 있어. 자속이 커지면 힘이 세죠. 그렇다라는 말은 속도가 이미 지금 예, 되게 적은 거죠. 예, 되게 적은 거예요. 그러니까 힘이 커지겠죠. 전기자 전류도 마찬가지고. 이거를 머릿속에 빡 박아 놓으셔야 돼요. 그러면 이제 웬만한 문제 다 맞을 수 있어요. 이렇게 보시면 되시겠습니다. 관련 문제가 있나? 어, 이거는 이제 회전 속도, 그래서 그 다음 바로 나오죠. 회전 속도는 이거는 이따 다시 한번 볼 건데 결국에는 어디서 속도가 나와요? 전기자에서 나와요. 그쵸? 전기자에서는 항상 뭐가 생겨요? 역기전력이요. 육십 에이에 피돈만큼 생기죠? 이 엔이요. 이 엔. 여기서 속도식을 갖고 와요. 그러면 이 n은, 자 봐봐요. 이 n만 볼게요. 그럼 여기다 몇 곱해야 n밖에 안 남아요? 피지 파이 나누면 되죠. 그럼 여기 약분되니까 없어지죠.
육십 에이는 곱하면 이렇게 되니까 없어지죠. 이걸 그대로 어디다 곱해줘요? 여기다 곱해줘요. 그러니까 결론은 피지, 파이, 이, 육십 에이 이렇게 곱한 게 바로 회전속도 N이 되는 거예요. 근데 얘도 마찬가지예요. 얘 항상 정해지면 변하지 않아. 그 다음에 얘는 숫자야. 얘도 안 변해. 이렇게 되는 거죠. 그래서 결국에 회전속도 N은 파이분의 역기전력. 자, 역기전력은 내가 넣어주는 공급 전압에서 수수료만큼 빠진 거라고 했었어요. 이거 다시 볼 거니까 그런가 보다 받아들이시면 돼요. 항상 얘가 작죠? 얘보다 전동기에서는. 그래서 이런 공식에 의해서 다시 한번 이제 증명이 됩니다. 회전 속도는 자속이 크면 작아지고, 자, 전기자 전류 크면 어떻게 돼요? 빼지잖아. 계속 빠지죠. 그죠? 그러니까 작아져요. 그래서 다시 한번 결론이 이렇게 나. 아, 회전 속도는 전기자 전류에도 반비례하고 회전 속도는 자속에도 반비례하는구나라는 결론이 나와요. 계속 똑같은 말이에요. 어, 이렇게 되더라. 그래서 이렇게 한번 이해만 해주시면 되시겠습니다. 자, 이거 문제 있네요. 같이 풀어볼게요. 자, 출력이 십오 킬로와트짜리고 분당 속도가 천오백으로 회전을 한대요. 토크가 얼마예요? 하고 뒤에 지금 단위가 몇을 줬어요? 킬로그램 미터를 줬어요. 자, 저랑 같이 봐요. 공식 어떻게 됐어요? 킬로그램 미터일 때는 영 점 구칠오. 그렇죠. 곱하기 뭐분의 뭐다? 회전 속도분의 출력 이랬어요. 이걸 알아야 풀 수 있죠. 왜? 킬로그램 미터니까 지금 그렇게 나와요. 자, 참고로 구 점 오오는 뭐일 때다? 뉴튼 미터일 때다. 뉴튼 미터일 때는 이렇게 계산하시면 됩니다. 여기 그대로 대입하면 되겠죠. 대입해 볼까요? 회전속도 얼마? 천오백. 자, 출력 얼마? 킬로니까 이거죠. 만 오천이죠. 킬로가 십의 삼 승 천이니까. 그러면 이거 약분 되니까 결론 얼마? 구 점 칠오 맞죠? 네, 구 점 칠오 곱하기 십 하면 되니까요. 그래서 정답은 이 번이다. 이 문제요. 이 문제 되게 잘 나와요. 똑같이. 똑같이 잘 나옵니다. 그래서 아, 이렇게 되는구나. 계산하시면 돼요. 한 번 더 가볼게요. 자, 이거 이제 한번 고민해 보세요. 회전수 이꼬르 회전 속도가 되겠죠. 회전 속도를 삼분의 일로 감소시켰대요. 그럼 속도가 줄었네요. 그럼 토크는 어떻게 된 거예요?
삼분의
자, 일단 속도하고 토크는 서로 무슨 관계? 반비례 관계. 그러면 속도가 줄었어. 그럼 토크는 어떻게 돼? 커져. 커진 게 몇 번? 그렇죠. 삼 번. 세 배 커져. 이런 문제 엄청 잘 나와요. 너무 쉽죠, 이제. 그렇게 그 관계만 알고 가시면 돼요. 세 배 커진다.